술안주 집밥 요리 전문 채널 술엄마입니다.
안녕하세요, 술엄마입니다. 이번에는요, 표고버섯 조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말하자면 장조림이에요. 표고버섯 삼십 개 기준합니다. 간마늘 한 스푼, 물엿 세 스푼, 육수 알약 하나, 깨소금 반 스푼, 굴소스 한 스푼, 소주는요 소주컵으로 하나요. 간장은 맥주컵으로 반 컵이요. 청양고추는 열 개, 홍고추는 두 개예요. 물은요 맥주컵으로 두 컵 필요합니다. 표고버섯은 이렇게 작은 거 사오시면 돼요. 작은 거 사오셔가지고요, 꼭지를 떼고요, 깨끗이 흐르는 물에다 닦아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작은 거 사오셔도 되고요. 이렇게 삼십 개 기준에서 오늘은 표고버섯 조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청양고추는요, 저는 작은 거지만 보통 큰 거 사오시면 한 다섯 개 정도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어 놓으세요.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홍고추는요, 고명으로 쓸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어슷썰기로, 이렇게 얇게 어슷썰기로 썰어 놓으시면 됩니다. 자, 냄비를 준비하시고요. 표고버섯 삼십 개예요. 삼십 개를 이렇게 넣으세요. 냄비에다가 이런 식으로 넣었어요. 넣어서 양념을 할 겁니다. 물을 다 넣으세요. 물, 간장도 다 부으세요. 육수 알약도 하나 넣겠습니다. 굴소스 한 스푼, 마늘도요 이렇게 한 스푼, 소주도 소주컵으로 한 컵. 뚜껑을 닫고요, 센 불에서 끓여줍니다. 센 불에서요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졸였어요. 졸이니까 이런 식으로 아주 예쁘게 물이 들었죠. 물엿 이때 넣는 거예요. 처음부터 넣으시지 마시고 이렇게 거의 다 졸였을 때 이렇게 넣으셔야 표고버섯이 아주 빛이 납니다. 느끼함을 잡아주기 위해서 청양고추 열 개, 열 개를 다 넣으세요. 한번 젓어주세요. 한 오 분 정도 더 졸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아주 맛있게 졸여지고 있죠. 조림은요, 센 불에서 하셔야 빛이 나요. 불 줄이지 마시고 그냥 센 불에서 졸여주세요. 청양고추 넣고 한 오 분 정도 이렇게 졸이니까요, 물이 자작자작 됐어요. 이렇게 다 된 겁니다. 그러면 불을 끄지 마시고요, 일단 고명으로 든 홍고추를 이렇게 넣으세요. 홍고추도 넣으시고 깨소금도 이렇게 넣으세요. 불을 끄시고요, 한번 돌려주세요. 표고버섯 조림이요, 금방 됐습니다. 이번에는요, 표고버섯을 가지고 아주 고급스러운 장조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기술이 없어도 돼요. 아주 쉽게 반찬 하나를 뚝딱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장조림을 해 놓으시고요, 밑반찬으로 드시면 아주 고급스러운 반찬 하나가 됩니다. 맛있겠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술안주 집밥 요리 전문 채널 술엄마입니다. 술엄마를 구독하시고 많은 정보를 얻어가세요.